본인 일가만 살려고 하는 그런 행위가 지도자하고 남자다운 행동인가요? 한 국가를 전복시키려고 했던 행위가 어떻게 용서가 될 수 있겠습니까? 할 말 있으면 법정에 나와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. 더 이상 국격을 추락시키고 국부를 손실하지 말기를 저는 당부드립니다. 얼마나 많은 사회적인 비용과 국민의 정신적 건강이 훼손되고 있어요. 혼란을 일으키신 분들이 국민들이 혼란에 빠져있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씀의 그 논리로 상황 대처를 하는 걸 보면서 한국 민주주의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좀 더 있다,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오늘은 32살 이봉창 의사가 일본 천황을 심판하기 위해서 의거를 했던 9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. 93년 전 1월 8일 32살 청년이 민족과 겨레를 위해서 의로운 행위를 했던 걸 기억하시고 민족과 역사 앞에 사죄하시고 부끄럽지 않게 심판을 받을 것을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